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이노바스 칭찬 릴레이 제사 대 칭찬사원 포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사 대 칭찬사원은 삼 대 칭찬사원이 팀에서 보내주신 칭찬 직원 추천 영상을 보고 선정하였습니다. 어, 삼 대 칭찬사원인 정승욱 대리 인터뷰 영상과 사 대 칭찬사원 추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 대 칭찬사원을 선정해주세요.
제사 대 칭찬사원은 중앙관제팀의 이승훈 대리입니다. 이승훈 대리 선정 이유는 무역센터에서 제일 중요한 부서에서 모범이 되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 선정하였습니다. 칭찬사원 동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저는 사 대 칭찬사원으로 이승훈 대리님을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이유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항상 사회모범이 되어 먼저 나서서 해결해 주시고 항상 사람들을 친절하게 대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승훈 대리님을 칭찬사원으로 추천합니다.
음,
저는 이승훈 대리님을 추천드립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마다하지 않고 솔선수범하시며 회사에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시는 참된 일꾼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승훈 대리님을 추천드립니다.
주인 뭐 하세요?
어, 일하고 있지.
과장님, 이승훈 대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아, 이승훈이는 얼굴밖에 없지.
아.
네. 어, 한 달 동안 칭찬사원으로 활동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삼 대 칭찬사원 일호사 정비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승욱 대리입니다. 이번 팔월달 한 달 동안은 저에게 있어서 보람있는 한 달을 보낸 것 같습니다. 어, 칭찬사원으로서 솔선수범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팔월달은 비도 많이 오고 무수도 많이 나서 물 치우느냐고 이노바스 직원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가을이 지나 겨울이 올 텐데 이제는 눈 치워야겠죠. <laughs> 이노바스 직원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칭찬사원으로 선정된 중앙관제팀 이승훈 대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그 사 대 칭찬사원으로 선정된 이승훈 대리님은 오십만 원 상품권이랑 또 가슴에 폐용, 요, 요, 강, 어, 폐용한 칭찬 배지, 또 한 달간 사무실에 거치할 수 있는 칭찬사원 팻말을 부여하겠는데요. 그 다음에 인사 베네핏으로 가산점수 일 점을 또 부여합니다. 네, 대표님 나오셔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정승훈 대리님 나오셔서 <laughs> 그 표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어, 칭찬사원으로 선정된 이승훈 대리님의 수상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관제팀 이승훈 대리입니다. 어, 일단 칭찬사원이 선발된 게 이제 부담스럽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데요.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려서 칭찬사원의 취지에 걸맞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향후 제오 대 칭찬사원 선정은 지금까지와 동일하게 계속 진행할 거고요. 어, 추천 방식도 그룹웨어 통해 또 다시 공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노바스 사 대 칭찬사원 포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